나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마음 보내 그 십자가 앞에 내 영 노래해 주의 은혜 오 나를 부르시네. 주 앞에 깨어서 내 영 노래해. 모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소서. 소리쳐 찬양해 주의 맘 찬양 넘치게 하소서.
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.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.
다시 일어나.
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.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.
니 선 무슨 관계시죠? 전공이 같으신가요? 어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연락이 오셨나요? 평소에 연락을 잘 안 하시나요?
아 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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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리 증이 세리 증이 세리.
효창 예은 예지 예은 세린 세인 효창 세린.
진 사람이 일 박이에요.
거짓, 거짓말인 게 왜 실망인 거예요? 맞아, 맞아. 아니, 나 그게 이해가 안 돼요.
나를 꼬시고 싶어서 거짓말을 하고 어찌 감히 어찌 감히 나에게 거짓말하고 어떻게 자신의 신앙을 속이면서 그럴 수가 있습니까?
아니에요.
남자가 만나.
나 꼬신다고 엘지 트윈스 좋아한다고 했다가 사실 두산 베어스 팬이면 진짜 강제 갈라주로 배신을 깰 것 같아요.
아니, 나는 널 사랑하는 엠지로 갈 거야.
아니요.
오.